안녕하세요. 사물과 대화하는 인터페이스 강좌입니다. 오늘은 십 강 사물과 대화하는 인터페이스 시간입니다. 사물과 대화하는 인터페이스에서는 먼저 메이키메이키를 통한 피지컬 컴퓨팅을 하기 전 해야 할 것들에 대해 말하고 학생들이 프로그래밍 한 것을 살펴보겠습니다. 다음에는 학생들이 사물과 대화하는 작품을 보는 활동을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간접 체험하는 활동을 하겠습니다. 오늘의 학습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. 다 읽어봤나요? 그럼 본격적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.